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에서만 유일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직접 관리한 단독 매물 제네시스 신형 더 올뉴 지팔십 준비해봤습니다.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 준비해봤습니다. 추가 옵션만 이천만 원 상당 들어가 있는 풀 옵션급에 가까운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기본적 전자식 사륜 구동과 함께 이십 인치 휠, 전자 서스펜션과 함께 파노라마 선루프, 컨비니언스 패키지와 함께 드라이빙 어시스트 투, 거기에 뒷좌석 편의상, 전동 시트, 통풍 시트 모두 준비된 이 열 컴포트 패키지 투와 함께 최고급 마감재로 이루어져 있는 시그니처 셀렉션 투 옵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실내 또한 너무나도 근사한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고, 거기에도 가장 선호하시는 옵션 네 가지 묶어놓은 탑플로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하이테크 패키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드라이빙 어시스트 원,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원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풀 옵션급에 가까운 옵션 출중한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십 년 등록된 이십일 년식 차량으로서 이십오 년까지 넉넉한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신차가는 칠천삼백육십만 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가성비 좋은 금액대와 함께 수수료까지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실 수 있는 홈 서비스 진행 많이 해주고 계시죠. 또한 출고하기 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해서 출고하고 있으니까요. 거리 멀어서 고민이신 분들 편하게 홈 서비스 받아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왕이면 중고차량 구매하실 때 실차주분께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죠. 실차주 확인하는 방법, 성능지 뒷면, 성능 고지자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사원증과 비교하셔가지고 이왕이면 실차주분께 구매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본 메탈 색상의 신형 더 올뉴 지팔십 준비해봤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 소개하는 모든 차량 직접 매입하고 직접 관리한 실차주 실매물 차량만 소개하죠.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끝번호 육오삼구 기억하셨다가 상담 주실 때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록증과 함께 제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이사구 도에 육오삼구 확인되시죠? 이십 년 유월 등록된 이십일 년식 차량으로서 이십오 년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사백구십칠 씨씨 사 기통의 가솔린 엔진 삼백사 마력 팔 단 미션에 적용된 공식 연비 구 점 팔 정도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엔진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직접 매입해서 직접 성능 검사해 보고 확인한 걸 말씀드린 것과 서류만 보여드린 것은 엄연히 다르죠. 이왕이면 실차주분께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미세한 사용감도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 중에서도 으뜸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든다면 실제로 보시면 더더욱 만족하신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방 카메라 확인되시죠? 대형 차량 같은 경우는 본넷이 길기 때문에 좁은 골목 빠져나갈 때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하지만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편하게 안전운행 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 기본적으로 G 팔십 차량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가능하죠. 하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 드라이빙 어시스트 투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고속도로 주행 보조 투 기능이 가능합니다. 기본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에다가 차선 유지뿐 아니라 차선 변경까지 해주는, 거기 운전자 스타일까지 연동이 되는 똑똑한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작동을 합니다. 거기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 또한 폭 넓은 긴급 제동으로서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안전사항이 더욱더 많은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헤드램프 또한 full 엘이디 헤드램프에다가 하이테크 패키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지능형 헤드램프 기능까지 갖춰져 있죠. 상대방 눈부심을 최소화하는 하이 빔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똑똑한 지능형 헤드램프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휠 또한 가장 좋은 휠, 가장 큰 휠, 이십 인치 휠이 장착이 된 모습, 깔끔한 관리 상태까지 보여지고 있죠. 타이어 트레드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참 더 운행하셔도 되실 것 같고, 측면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죠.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올라가 있는 풀 옵션급에 가까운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후측방 경보와 함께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데다가 안전하게 하차할 수 있도록 안전 하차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컨비니언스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고사양 옵션들, 고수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에다가 전자식 사륜구동과 함께 전자 서스펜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대형 세단으로서 승차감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휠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죠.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는 덜 남아있지만 한참 더 운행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중고 차량 구매하실 때 특히나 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소모품 비용 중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비용 중에 하나 타이어죠. 그런 비용조차 아낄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고민하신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후방 감지기와 함께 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방 긴급제동, 측방 긴급제동, 후방 긴급제동으로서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전자식 사륜구동과 함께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확인되시고요. 넓은 공간과 함께 깔끔한 관리 상태, 버튼 한 번으로 남녀노소 힘들이지 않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동 기능에다가 스마트 기능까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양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계셔도 가까이 서 계시기만 하면 자동으로 뚜껑 열리는 똑똑한 스마트 전동 트렁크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한 모습. 이 측면도 보시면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십니까? 마지막 조수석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보이시는 그대로 봐주셔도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한 모습. 물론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고객님들 미세한 사용감도 없을 수는 없, 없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으뜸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트레드 상태 좋고 휠 상태 좋고 외관 상태 좋은 지팔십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로고 엘이디 라이팅까지 멋스럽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죠. 도어 트림 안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와 함께 은은한 ambient가 고급스럽게 비춰주고 있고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리얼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죠. 이 뜻은 무엇이냐? 삼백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셀렉션 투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시그니처 셀렉션 원 옵션은 나파 가죽이 아닙니다. 퀄팅 적용되어 있지 않고요. 시그니처 셀렉션 투 옵션이 들어가 있어야 리얼 우드와 함께 퀄팅 적용된 인테리어적인 효과와 함께 최고급 재질인 나파 가죽까지 준비가 된다라는 점, 그런 부분들 잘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전자 서스펜션에 승차감과 함께 이중 접합 차광 글라스에 정수칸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전동 시트와 함께 오늘 준비한 차량 컨비니언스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음으로써 고수도와 함께 스트레칭 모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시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운행하시더라도 조금이나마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시트가 아닐까 싶고, 가죽 상태 보시면 사이드 쪽에 주름도 많지 않고 전반적인 관리 상태, 물론 중고차이다 보니까 사용감이 없을 수는 없죠. 영상으로도 보이시겠지만 영상으로 보이는 만큼 사용감 있고 그 정도만 애교로 봐주신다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관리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자파킹과 함께 안전사양 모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고, 은은한 ambient와 함께 전동 핸들 조향 장치, paddle shift까지 확인되시죠. 상단에 보시면 connected 확인되시죠. 휴대폰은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합니다. 후면 전동 커튼과 함께 하이패스 카드 앞쪽에 넣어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대화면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내비게이션 큼직하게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면서 다른 기능까지 이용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아주 깔끔합니다. 특히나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와 함께 surround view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조금 더 디테일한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기 연결 통해서 휴대폰과 연동이 되는 디스플레이가 마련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반 모드 들어가시면 고급형 육 세대 내비게이션 마련되어 있죠. 물론 자동 업데이트 가능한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는, 편하게 업데이트 받으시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내비게이션 마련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 모드 들어가시면 외관에서 말씀드렸던 모든 안전사양 확인 가능하십니다. 구매하시게 되면 한 번쯤은 꼭 확인하셔가지고 가족분들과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지팔십 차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보시면요, 신형 모델답게 엔터테인먼트적인 기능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터치 그 속도도 굉장히 그 핸드폰 못지않은 빠른 속도와 함께 쾌적한 환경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사용설명서 꼭 확인하셔가지고 이 많은 기능들 편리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상등 버튼과 함께 스마트 버튼, 풀 오토 공조기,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공기청정 버튼과 함께 터치식으로 모두 가능하시고요. 스마트폰 무선 패드, 통합 제어 가능한 디아이에스, 다이얼 식기와 함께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카메라 버튼, 주차 감지기 버튼과 함께 오늘 준비한 차량 스마트키 하나와 함께 카드키까지, 디지털 키라고 하죠. 카드키까지 두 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운전자가 내리지도 못할 정도의 좁은 공간에 주차하실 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 신형 모델답게 카드키가 굉장히 얇아졌죠. 지갑에 소지하기에 너무나도 편리합니다. 핸드폰 뒤쪽에 넣어서 소지하기도 편리하고, 기존 스마트키는 좀 두껍죠. 소지하기 힘든데 굉장히 편리하게 만든 거여서 이런 부분 휴대폰에 넣어서 여기 딱 넣으시면은 시동도 거실 수 있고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얇아진 디지털 키까지 포함되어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차간 유지, 차선 유지 모두 준비된 모습, 핸들 가죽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시그니처 셀렉션 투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천연 가죽의 핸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약 육만 구천 정도 된 차량이죠. 오 년 십만까지 엔진 미션뿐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 넉넉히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서 중고 차량이지만 고장 수리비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자 계기판까지 만나보실 수 있죠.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여러가지 전자 계기판이 많이 있습니다. 고객님들 원하시는 테마 모드로서 즐거운 운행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후측방 모니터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뒤쪽에 안 보이는 안전지대 부분을 계기판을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초보자 고객님들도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 하이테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음으로써 전자계기판, 지능형 헤드램프와 함께 보라색 점 보이시죠? 운전자가 전방 주시를 못하고 다른 행동을 했을 때 경고음까지 울려주는 그런 세세한 부분까지 안전사양이 준비가 되어 있는 풀 옵션급에 가까운 오늘 지팔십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내비 각종 정보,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굳이 고개를 숙일 일이 없음으로써 시야가 확보되고 그만큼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관리 상태와 함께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리얼 우드와 함께 ambient 깔끔한 모습들, 시트 상태 또한 깔끔한 모습의 조수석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모두 리얼 우드로 되어 있다는 점, 이런 부분 또한 모두 리얼 우드와 함께 센터 콘솔 또한 모두 천연 가죽이기 때문에 팔 얹어서 운행 많이 하시는데 부드러운 촉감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확실히 대형 세단은요, 이 최고급 마감재에 들어가 있는 시그니처 셀렉션 혹은 뭐 프리미엄 패키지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확실히 조금 더 어울리고 조금 더 멋스러운 대형 세단의 실내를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뒷좌석 사이드 커튼 확인되시죠? 아래쪽 보시면 마찬가지로 ambient와 함께 깔끔한 관리 상태와 함께 리얼 우드까지 준비된 모습. 가죽 상태 보시면 사이드 쪽에 약간의 사용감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훼손 틀어짐 없이 깔끔한 모습이 퀄팅 적용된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ambient와 함께 깔끔한 모습들, 바닥도 깨끗한 모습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단 워크인과 함께 오늘 준비한 차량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원 추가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이드 커튼과 함께 다기능 컨트롤러, 거기에 후면 전동 커튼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거기에 이 열 컴포트 패키지 이 옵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 편의상 모두 준비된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준비된 차량입니다. 가족분들 뒷좌석에 태웠을 때 때론 따뜻한 시트, 차가운 시트, 누워서 갈 수 있는 시트가 마련되어 있음으로써 특히나 장거리 운행하실 때 너무나도 편리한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에도 충분한 지팔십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구 송풍구와 함께 공조기 다룰 수 있는 버튼들, 다기능 컨트롤러와 함께 매립형 디아이에스까지, 거기에 유에스비 포트 안쪽에 확인되시고요. 후면 커튼 보시면 작동 잘 되고 있죠. 이런 부분 또한 차후에 미흡하다 할지라도 모두 일반 부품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타이어 안쪽에 디스크까지도 모두 일반 부품이기 때문에 이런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량들은 거리 머신 분들은 그래서 홈서비스를 많이 하시죠. 중고 차량이지만 고장 수리비 크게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올라가 있는 풀 옵션급에 가까운 옵션 많은 차량 알아보신 고객님들 오늘 안성맞춤 지팔십 준비해봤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까지 띄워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 만나보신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신형 더 올뉴 지팔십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 준비해봤습니다. 이십 년 유월 등록된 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육만 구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오 년 십만까지 일반 부품하면서 신차 보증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죠. 사고 유무 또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추가 옵션 천구백칠십만 원 상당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전자식 사륜 구동, 이십 인치 휠, 전자 서스펜션, 시그니처 셀렉션 투, 이 열 컴포트 패키지 투와 함께 파노라마 선루프, 컨비니언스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트 투, 탑플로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풀 옵션의 차량으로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차가는 칠천삼백육십만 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만 가성비 좋은 금액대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놨으니까요. 가격 먼저 확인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서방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가성비 좋은 금액대와 함께 불필요한 수수료 등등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드릴 수 없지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매일 여덟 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차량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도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보시면 허위매물 피하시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디 방문하시든 시세를 알고 방문하시면 허위매물 폭리마진 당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항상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항상 건강 챙기시고 오늘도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또 한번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